안녕하십니까, 김유희 교수입니다. 또 노래합니다. 재료 노무 경비에서 직접비는 제공품으로, 간접비는 제조간접비, 제조간접비에서 제공품으로, 제공품에서 제품으로, 제품에서 매출원가, 판관비와 원가 매출 넘어간다. 월차손익, 월차손익, 연차손익, 계정대책 끝나고 원가회계, 관리회계 오래도록 남겠네. 자, 노래는 지겨워도 또 목소리도 아름답지 않지만 여러분께서 이 노래의 의미를 기억해 주시면 우리 그 자산의 증가하는 그 노래처럼 이 음미를 해주시면, 예, 이 강의 다 끝나고도 <laughs> 노래는 남거든요. 뭐 노래 남으면은 아, 원가가 그렇게 흘러가는구나 하는 거, 전체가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흐름도구나 하는 걸 어렴풋이 알게 됩니다. 어, 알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 아, 김유희 교수가 저 노래를 지어가지고 아, 만드는 것은 뜻이 있었구나 이렇게 보시고 에, 합니다. 내가 어디를 배우는지 어디를 아는지를 그 노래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자, 다음 원가계산표의 집계를 보겠습니다. 이제 자, 원가계산표 집계요. 육입니까? 자, 원가계산표 집계. 자, 원가계산표를 집계하는데 이걸 뭐라 그랬어요? 작업 원가표라고도 했죠. 이렇게도 쓴다는 거죠. 어떤 책에는 뭐 다 그렇게 쓰고 실무에도 그렇게 쓰니까 둘 다 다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작업 원가표가 사회는 더 많이 쓰기 때문에 에, 짭, 에, 영어로 똑같아요. 작업 원가표. Job order job order cost sheet라고 이렇게 예, 쓰기 때문에 원가 계산표도 뭐, 아, job, job cost sheet라고 이렇게 작업 원가표를 표현합니다. 작업 시간의 보고서 내용을 기재하여 계산한 그것이 표가 아, 작업 원가표고 원가 계산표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품이 완성되면은 이제 어떻게 되냐? 제품이 완성되면은 이제 대변에 제공품에서 이제 제공품에서 제품으로 이렇게 갑니다. 꼭 분개를 여러분 제가 하는 분개라 순서를 차변을 먼저 안 하고 대변을 먼저 하잖아요. 재료 노무 경비에서 직접비는 제공품으로, 간접비는 제조 간접비, 제조 간접비에서 제공품으로, 제공품에서 다시 제품으로, 자꾸 대변에서 차변으로 가죠. 예, 그걸 예, 내부 거래이기 때문에 대변에서 차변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예, 기억을 하시고 하면은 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품 개별 원가 계산, 음, 예, 원가 계산 방법에 대해서 이제 예, 하겠습니다. 자, 팔 번 원가 계산 방법이에요. 개별, 개별자 띄어, 개별자 안 씁니다. <laughs> 기니까 계산 방법. 예, 이렇게 보시면서 이제 개별 원가 계산 방법은 이제 어떤 분이 그래요. 저보다 아니 김유희 교수님은 왜 이렇게 자, 너무 자세히 하네요. 빨랑빨랑 진도 나가지요. 왜 이렇게 답답하게 합니까? 여러분, 음, 빨리 가는 것이 좋죠. 우리나라가 아주 빨리빨리 했어요. 그러면서 다리가 무너지고요. 예, 백화점이 무너지고 다리가 부셔지고 그랬어요. 이제는 빨리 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김정은이 빨리 하다가 저렇게 아파트 평양에 무너지고, 어, 뭐 발표는 안 됐지만은 듣는 바에는 뭐, 어, 댐도 무너지기 직전이고 뭐 이렇디다. 빨리 하는 것이 좀 좋지 않다는 겁니다. 특히 학문은 말이죠. 알지 못하고 진행하면 뭘 대단한 겁니까? 그리고 적당이라는 것은 제가 싫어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첫 번째 있잖아요. 여기 이제 예, 실제 원가, 실제라는 말은 이제 실제 원가 계산을 분개를 해보면 실제 들어간 건 실제는 언제 나타납니까? 이 actual job order costing은 언제 나타날까요? 초에 나타날까요? 월, 월초에 나타날까요? 월말에 나타날까요? 월말에 나타나잖아요. 왜냐하면은 실제가 나타난 지 얼마나 했는지를 모르잖아요. 예정을 먼저 배부하고 항상 실제는 나중에 계산해서 실제하고 차익을 계산하는 겁니다. 그래야 맞지요. 우리가 그럴 때는 야, 너 출장 갔다 오는데 대강 계산하면 차비, 식박비 뭐 이 정도 하니까 또 이 정도 가지고 가면 되겠다. 이래서 예정을 주잖아요. 그럼 갔다 와서 모자라면 더 달라 그러고 남으면 어, 반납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먼저 줄 때는 예정. 그래서 우리는 뭐라 그랬어요? 가지급금 이렇게 설정하죠. 여기 원가도 예정과 실제입니다. 실제를 내가 먼저 이제 분개한 것은 순서 그렇게 나왔으니까 실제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재료, 이제 재료 원가, 이제 노무 원가, 요거 있는요. 재료비 노무비를 먼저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 여기서 이제 제조 간접 원가를 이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제조 간접 원가를 합니다. 이쪽에서 간접 재료 원가, 이제 가, 제조 어, 간접비 원가라고 써도 되고요. 간접비라고 쓰겠습니다. 두 번째가 이제 예정을 보겠습니다. 예정. 예정은 어떻게 했냐면, 예정은 제조 간접비죠. 사실은요. 저 제조 간접비 이렇게 써요. 제조 간접비. 아, 재간비라고 써놓고도 제조 간접비라고 했네요. 예, 제조 간접비. 예.
이제 여러분이 자꾸 줄이고 싶어져요, 말을. 이 학생들 보면은 되게 말을 그렇게 줄입니다. 에, 저희들도 이 실무를 해보면 긴 말을 줄이고 싶어지는 마음이 자꾸 생겨요. 그래서 재간비, 재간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음, 그냥 이해를 하십시오. 그러나 시험에는 줄일 말 안 나오죠. 이것을 이제 제조간접에서 제공품으로 이렇게 보내는데, 여기서 이제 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실제가요, 이제 예정을 우리가 얼마를 했냐면 육십만 원을 이제 예정에서 육십만 원을 배부했어요. 근데 실제 해보니까는 오십만 원이에요. 그럼 십만 원이 더 추가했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뭘 배워야 돼요? 여기서부터 이제 예정원가 그 밑에 있습니다만은 예정 배부에서 배부하는 원가 계산 방법인데, 예정이라고 아무렇게나 하는 거 아니라 예정 배부율에서 하는 겁니다. 그러면 첫째가 이제 이 두 개를 놓고서 차익이 생깁니다. 첫째, 뭐냐면은 예정이 실제보다 많아요. 예정이 실제보다 많아요. 지금 제조간접비가 오십만 원, 저 예정은 육십만 원, 십만 원이 더 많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이걸 우리는 뭐라냐면 너무 많이 예정을 했다니까 과다배부라 그래요. 세무사의 시험지에 과대배부라고 하고 있는데 그건 틀린 말입니다. 과대하고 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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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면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이 출제위원 하시는 교수나 선생님들이나 세무사들이나 그 셋이 다 들어가거든요. 고등학교 선생님, 대학교 교수님, 그 다음에 세무사님, 세 부류가 출제위원으로 들어가는데, 그분들 중에서 어떤 분은 또 과, 과대라는 건 규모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 틀린 말이고 금액을 얘기하기 때문에 과다배부. 그 다음에 이제 과소란 말이 있어요. 과소. 소자는 이 소자가 아니고 적을 소자, 이 소자예요. 예, 죄송, 여기다. 요 소자예요. 적을 소. 이건 적다. 그래서 적게 배부한다. 이건 많게 배부한다. 많게. 요것은 크게 배부한다. 크게. 크게 배부가 어디 있어요? 이것은 작게 배부한다. 그러니까 작다, 크다. 이건 규모를 얘기할 때 쓰는 것이고, 요것은 뭐 할 때 써? 요것은, 이것은 금액을 얘기할 때 쓰는 거예요. 금액이나 수량. 이런 거 쓸 때는 많다, 적다. 그리고 규모나 어, 크기, 이런 것을 크기를 얘기할 때는 금액의 크기가 아니잖아요. 이건 셀 수 없는 규모, 이런 걸 얘기할 때는 작다, 크다, 대소라고 합니다. 대소.
그래서 여러분들 대인, 사람이 크고 작지 않은 대인, 소인 이래서 어른들은 대인, 어린이는 소인 이렇게 쓰잖아요. 대인. 이 적을 소자가 이걸 안 쓴단 말이죠. 한문 좀 공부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한문을 못하 보니까 예, 한문은 우리나라의 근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한 세종대왕님 글씨 만들기 전에는 한문으로 다 썼기 때문에 그걸 한글로 표현한 것 뿐이거든요. 그런데 그 뜻을 정확히 못하고, 아, 미국 가서 유학 갔다 온 교수가 책을 출판을 했는데 우리말을 몰라가지고 어, 엉터리로 이렇게 쓰고 있던 것을 많이 발견했어요. 참. 그리고 세법 법전에도요, 무식한 법전 만드는 국세청 직원이 여기 혹시 강의 듣는다면 좀 반성하셔야 됩니다. 마, 마, 금액이 많다가 뭐예요, 많다가. 저 금액이 크다가 큰 금액 그러거든요. 아, 죽겠어요. 법전이 그런 말을 써놓으니까. 많은 금액이라고 써야지 큰 금액이라고 쓰면 안 되죠. 뭐 좀 푸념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과다 배부 다자가 나왔네요. 예. 많이 배부했습니다. 얼마 배부했어요? 십만 원을 더 배부했죠. 그랬으니까 분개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분개할 때는 여기 분개 있잖아요. 그러면 이쪽 차변에 부족하죠. 그러면 제조 간접비 십만 원, 십만 원. 대변에 여기다가 제조 간접비, 오늘 간접원가를 하나 간접비로 하겠습니다. 써버렸으니까 배부 차이 십만 원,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이제 이번에는 실제가 아, 예정 예정보다 실제가 더 많아요. 이런 경우입니다. 그러면은 이걸 뭐라 그래요? 과소배부라고 합니다. 과소배부. 소자가 똑같기 때문에 소자는 한 말도 안 써요. 요 소자나 적을 소자나 작을 소자나 똑같다고 썼기 때문에 한글로는 또 한 말 없이 잘 쓰고 있어요. 예. 이건 십만 원이 만약에 오만 원이 적다. 그러면 예. 예를 들면은 과소배부가 오만 원이다. 그럼 요놈이 이제 오십만 원인데 요건 얼마를 했다? 적게 배부했어요. 사십오만 원이다. 그럼 오만 원 배부. 그럼 분개가 어떻게 돼요? 이쪽 부족한 자리에다가 잘 보십시오. 요 부족한 자리가 사십오잖아요. 그러면 제조, 간접비, 대변 부족하지 않아요. 오만 원 이렇게 쓰고요. 이 차변에 그 그럼 대차가 딱 맞아 돌아가잖아요. 오십만 원. 그러면 제조, 간접비 배부 차이 오만 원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작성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조 간접원가의 배부 차이를 보겠습니다. 제조 간접원가 배부 차이는 그 밑에 보시면은 이제 과다 배부란 말과 과소 배부란 말이, 과소 배부는 부족 배부를 말하고, 과다 배부는 여기 말한 대로 과다 배부는 이제 초과 배부라고 그렇게도 말해요. 아예 초과 배부 이렇게 말했으면 좋겠어요. 한문도 안, 안 틀리게. 음, 그래, 근데 일단 그렇게 보시고, 그래서 이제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에, 비례 배부법이 있어요. 책으로 좀 보겠습니다. 분개를 안 쓰고. 에, 책에 없는 것은 그냥 잘 됐기 때문에 설명을 바로 드리겠습니다. 제조 간접비가 있잖아요. 대변에서 재공품, 또 제품, 매출원가 이렇게 음, 제조 간접비 비례, 비례해서 배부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조 간접비 과다 배부액을 조정할 때 과소배부 재공품에서 어, 제조 간접비, 그 다음에 제품 매출원가로 이렇게 예, 조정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특징은 뭐냐면은 저 제품하고 매출원가를 과다 배부하는 것이 아니고, 요 조정할 때는 재공품과 제조 간접 원가를 이렇게 하는 것이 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조정하는 것이다. 서로 바꿔서 하는 것이다. 예, 하나는 과다했으니까 빼고 반대로 제조 간접비하고 제조 간접 제공품하고 빼서 바꾸고, 그 다음에 과소 배부 적게 배부했으니까 더 배부해서 하고, 이렇게 자리를 바꾸신 것이다. 매출원가 조정법은 제조 간접비 그 과소 배부액을 조정하는데 제조 간접 원가에서 매출원가로 어 바로 가고, 그 다음에 과다 배부했을 때는 반대 분기에서 매출원가 너무 많이 나왔으니까 에, 빼고 제조 간접 원가를 대변에서 차변으로 이렇게 나오는 방법, 이렇게 서로 반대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기타 손익법이 있어요. 영업의 손익법이 있습니다. 일 급에 이거 전산세무에 들어가면 영업의 손익법이 나오는데, 기타 손익법 여기서 잠시 조금만 다루겠습니다. 제조 간접원가 배부액을 조정하는데 제조 간접비 배부 차이가 있습니다. 예, 배부 차이가 이제 어, 대변에 이제 제조 간접원가에서 제조 간접 배부 차이입니다. 요걸 뭘로 하냐면 배부 차이를 기타 비용으로 한다는 겁니다. 자, 기타 비용이 이제 요 좀만 한마디만 말씀을 더 부연 설명하겠습니다. 야, 여기서 여러분들 어, 음, 기타 비용, 그래서 기타 비용으로 했는데 기타 비용이라 하지 말고요. 어, 혹시 영업의 손익법이라고 이렇게 나온 것입니다. 영업의 예, 손익법. 그랬을 때 여기 예를 들면 이제 제조간접 배부 차이가 나오죠. 제조간접 원가. 예, 우리가 과소배부면은 이제 요거잖아요. 그럼 제조간접비, 제조간접 배부 차이. 여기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다 그냥 쓸게요. 여기다가 이제 예, 여기다가 바로 보시면은 요 요걸 보면은 자, 오만 원 이렇게 배부가 차이가 났다 그러면 요 오만 원을 뭘로 치냐면은 영업의 손익으로 치는 겁니다. 영업의 손익, 영업의 손익으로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합니다. 나중에 코드 번호를 영업의 손익 코드 번호에다 집어넣으면 이 배주, 이 제조간접비가 바로 영업의 손익으로 들어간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과다배부액도 있잖아요. 요 과다배부는 요거잖아요. 요 십만 원이 이제 예를 들면은 이제 과다배부라 나왔다. 그러면 요 십만 원이 나왔으면은 요 십만 원은 이렇게 쓰고 이 배부 차이에다 이거 이 금액을 뭐 여기다 뭘 넣냐면은 영업의 손익을 넣는 겁니다. 그래서 기, 영업의 손익, 기타 손익 비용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사실은 영업의 손익으로 어, 처리하는 것이 훨씬 더 어, 좋다는 거죠. 왜냐하면 영업의 손익법인데 기타 손익법은 영업의 손익법이 제일 많이 쓰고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기타 손익이 기타 수익, 기타 비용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여기서 잠깐만요. 요것은 뭐예요? 예, 대변에 왔기 때문에 기타 손익이 아니고 요건 기타 이익이, 영업의 이익이 되고, 죄송하게도 요것은 제가 제조한 대변에 있기 때문에 영업의 손실, 이익이 아니고 이제 손실, 차변에는 손실, 대변에는 이익, 이렇게 되는 겁니다. 대변에는 이익, 차변에는 손실, 이렇게. 예, 예, 기타 비용이라고도 하는 것보다는 기타 비용이라는 말은 애매모호해요. 그래서 저거 쓰는 것보다는 영, 어, 영업의 손익법으로 어, 쓰면 더 훨씬 더 좋겠습니다. 예, 요것도 이제 뭐 한번 음, 여러분하고 또 고쳐볼 수 있도록 예, 한번 하겠습니다. 음, 그렇게. 자, 작업폐물 보겠습니다. 이제 해, 이 하다 보면 회사에서 공장에서 에, 나옵니다. 에, 예를 들면 뭐 인삼 나올 때 인삼 찌꺼기 같은 것도 나오고요. 에, 그걸 갖다가 뭐, 뭐, 뭐 닭에다 먹였으니 뭐 인삼닭이라고 붙여가지고 뭐 팔고 막 가격 비싸게 팔고, 돼지에다 그걸 먹여가지고 인삼돼지니 뭐, 나 웃기는 거. 어, 그래서 돼지가 얼마나 인삼을 먹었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냥 돼지는 <laughs> 돼지일 뿐이니까 인삼 먹었다고 해서 그건 뭐 얼마나 되겠어요. 다 똥으로 다 나가겠죠. 그리고 찌꺼기가 먹어서 사람이 그 다 하고 난 찌꺼기 좀 주워 먹는 건데 그럼 돼지가 뭐 인삼 돼지가 되겠습니까? 아니, 인삼을 제대로 다 먹이든가 그래야 인삼 돼지가 되지. 사람이 분말 다 하고 그 찌꺼기 뭐 그 밀기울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뭐 그런 거 조금 먹여가지고 뭐 인삼돼지가 되고 무슨 인삼 풀 갖다 먹였다고 조금 해서 되겠습니까? 예, 진짜 돼지라면 아마 아, 계속적으로 먹였어야 될 거예요. 그렇게 나오지도 않아요, 사실은. 근데 이제 그거 조금 먹이고 인삼돼지라 해서 좀 비싸게 받다 하는데 나는 그걸 회의적으로 봅니다. 자, 작업 폐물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나온 미, 것이 있어요. 이 작업 폐물이. 예, 예를 들면은 이제 그 아까 말했던 인삼에서 인삼 찌꺼기 같은 것이 나오고, 어, 뭐 여러 가지 이, 두부를 만들 때 에, 두부 비지 같은 것이 나오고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러한 것을 작업 폐물이라고 그러는데, 예, 작업 폐물이 이 많은 경우, 예, 큰 경우라고 하는데 고쳐주십시오. 많은 경우, 또 작업 폐물이 자, 작은 경우가 아니고 적은 경우 이렇게 에, 에, 봤을 때 발생 시에는 차변의 작업 폐물, 대변의 재공품, 재공품에서 작업 폐물로. 근데 작을 때는 분개 안 해버립니다. 그냥 자비익으로 처리해버리고요. 매각할 때 클 때만, 금액이 클 때만, 금액이 많을 때만 차변의 현금, 대변의 작업 폐물로 어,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은 공손품을 보겠습니다. 공손품 십일 번 공손품. 공손품은 이제 뭐가 다릅니까? 작업 폐물하고. 공손품은 이제 공장에서 이제 생산하는데 이게, 이게 소위 말하는 실패, 실패, 실패용, 실패한 거예요. 제대로 물건은, 폐물은 만들고 나서 찌꺼기를 나가는 것이 폐물인데, 공손품은 일종의 파손하고 다릅니다. 생산 과정에서 실패한 겁니다. 기준에 미달돼 가지고 불합격품이라고 그러죠. 요것이 다른 겁니다. 예, 불합격품. 요렇게 이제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에, 만약에 이제 이런 경우에 에, 여기에 대한 보수로 이제 들어갔을 때 그걸 에, 쓸만한 것도 다시 골라서 아주 폐기할 것과 또 다시 쓸 수 있는 것, 이걸 골라서 어, 재가공을 하거나 이렇습니다. 그랬을 때 여기에 보수했던 비용이 이제 제조 원가에 포함시키거나 또는 이제 에, 부-, 해당 부문에서 가-, 에, 간접 원가로 처리하면 됩니다. 근데 희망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아무리 이건 안 되겠다, 이건 뭐 이건 제 다시 손봐도 안 되겠다, 이런 것은 이제 이 공손품은 바로 이제 뭘 하냐면은 공손, 공손품비 또는 공손원가, 공손, 원가 또는 공손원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그 공손원가는 공식을 좀 보겠습니다. 공손품 보수에 소요되는 원가 또는 대체품 제조에 소요되는 원가를 말하고요. 이러한 공손품 원가는 원가 계산표에 기록된 원가를 공손원가와 합쳐서 합격품의 원가에 들어갑니다. 그럼 공손품을 선정할 때 선정이 되면은 대변의 제공품에서 공손품이 나가고요. 공손품 추가 가공원가가 발생했을 때는 그 들어가는 현금이라든가 대변에 나가고 공손품에 또 들어갑니다. 그리고 공손품을 이제 팔아버렸을 때는 그 공손품이 대변에 나가고 현금이 들어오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은 이제 좀 오늘은 또 짧네요. 어, 여기까지 하고 이제 문제 좀 쉬었다가 또 문제 풀이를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끝까지 오늘은 개별원가 계산을 끝마치고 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시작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